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도 끝낼 수 없어. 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도 끝낼 수 없어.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도 끝낼 수 없어. 불타버려! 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도 끝낼 수 없어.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도 끝낼 수 없어. 불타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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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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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도 끝낼 수 없어.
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로 끝낼 수 없어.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로 끝낼 수 없어. 정말 불타버려! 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모두를 위해서 끝낼 수 없어. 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로 끝낼 수 없어. 정말 불타버려! 모두를 위해서 끝낼 수 없어. 모두를 위해서 끝낼 수 없어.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로 끝낼 수 없어. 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정말 불타버려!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로 끝낼 수 없어. 정말 불타버려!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로 끝낼 수 없어. 정말 불타버려! 내 흑염을 지켜내야 해. 모두를 위해서 이 정도로 끝낼 수 없어.